우주 소녀의 수빈 씨 그리고 사나 씨아야와와와 <laughs> <귀하와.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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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와. 웃음> 동물 친구들. 자, 오늘 두 분도 주제에 맞게 아주 귀여운 동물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, 네. 고양이랑 집 컨셉으로. 어. 아, 음. 아 그톰과 그러니까 제리스타일. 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서봐. 아, 아, 아동아 약간 이렇게. 완전 꼬리가 딱 다람쥐 꼬리네. 배겨요. 괜히 이거 입었어. <laughs> 다 같이 지금 꼬리 있어서 힘들지 아니, 인간이 꼬리가 없으면 맞아요. 얼마나 맞아요. 감사합니까? 털어주세요, 의자죠. 저희가 이따가 커팅식 할 테니까. <웃음> <웃음> 좋아요, 좋아요. <웃음> 기업식처럼. 근데 설라 선배님은 작년에 최고의 고양이 집사 아이들 선물 주사에서 1위를 하셨다고 하셨는데. 맞아요. 제가 사실 약간 이미지 메이킹을 한 것도, 이미지 메이킹을 한 것도 좀 있어요? 어, 어떻게 했죠? 아, 어, 약간 나는 고양이를 어... 사랑한다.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음... 이런 고양이 키워요. 하면서 많이 올리기도 했고 음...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집사 1위로 뽑아주신 것 같아요. 그렇지 자랑하고 싶으니까 음, 너무 뿌듯했어요. 아, 근데 우리가 차트 들어가기 전에 네, 네. 찐친과 함께하는 수다인데, 네 어떻게 말 편하게 하셔도 괜찮으시겠어요? 아, 먼저 해주세요. 야라고. 야, 야. <laughs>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오. 어, 좋아요. 좋아요. 그래요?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오. 어, 너무 좋아요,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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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무시지만 않으면 돼요. 네. 오디오만 안 빌면 되기 때문에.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